부두술사 이번에 좀 어려운가요? 내일이 어른이 날이에요. 삼적생이시구나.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. 삼적생이라. 이거 저거네. 꿈의 유산 세팅이네요. 꿈의 유산 세팅이고 거의 다 고대네. 모든 아이템이 다 고대네요. 이발사의 단어는 원시고대. 이번 피해 30%를 좀비와 들개가 나눠 받는다고 하고, 소환수의 공격력이 200% 증가. 꿈의 유산 세팅에다가 강제자라서 이런 소환물들이 좀 셀 것 같아요. 소환물들이 강인함도 많이 올라가고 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신자 제어방해 효과. 자원은 최대한 풀로 챙겨주면은 강인함이 50% 증가하게 되니까, 받는 피해가 50% 감소하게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는 크게 의미 없겠죠. 집중의 어깨걸이는 크게 의미 없고, 소환수의 공격속도 50% 증가, 마나 소모 기술 적중시 우상군이 나오고. 디아 유저는 왜 이렇게 없나요? 전세계에 700명이라고. 지금 아무래도 시즌이 좀 무르익어가고 있기도 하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또 뭐냐, 이번에 법사가 너프된 것도 좀 크죠. 그래서 유저들이 좀 많이 탈출을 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소환물하고 혼령공세 두 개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용병이 화합을 차고 있고 저도 화합을 차고 있죠. 받는 피해는 감소하게 될 거고, 요한의 정수 모아줄 거고, 좀 이제 죽지 않음에 원소 피해 증가. 오케이. 일단은 세계 소환을 하고, 이거는 이 소환수하고 요걸로 딜하는 거네. 훈련 공세로. 그죠? 헬퍼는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근데 쿨이 엄청 기네. S버튼 눌러서 저는 4번으로 두겠습니다. 적에게 주는 모든 피해가 20% 증가하지만 마나 소모가 증가한다. 좀비들개와 덩치의 공격력이 50% 증가한다. 이동속도가 증가한다. 소환수들의 이동속도가 증가하고, 생명의 구슬로 생명을 회복할 때 마나를 회복하고 15초 동안 지능이 10% 증가한다. 피해도 같이 증가하겠네요. 최대 5%까지 중첩된다고 하고. 바로 가볼게요. 가자마자 세계 소환하고 이렇게 가자. 헬퍼는 없이 갑니다. 도전!
이동을 쭉 하면서 자원이 부족하죠.
시간이 더 있어요.
자원 부족한 거는 생명의 구슬 먹으면 되고, 계속 쭉쭉쭉쭉 이동. 4번 스킬 쿨마다
아직 안
사용해 주면서 공포 걸어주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딜하고, 마우스 우클릭이 주 딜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. 위에도 한번 보고 갈까?
시간이 더 있어요.
신단이네. Good. 쭉쭉 이동.
죽음의 안개.
이 부두술사는 지금 도전균열입니다. 도전균열. 맵이 똑같구만. 이번에 많이 안 어렵네. 그죠? 마우스 우클릭만 한 번씩 툭툭 던져주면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진실 너를 불태우리.
몬스터들 근처에 갔을 때는 마우스 좌클릭으로 공포 주고, 이런 식으로. 그죠? 4번으로 빠르게 이동해주고, 4번이 이동기나 생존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몬스터한테 맞아도 무적신단이 있어가지고 괜찮네요.
저주를 내리지.
첫 번째 맵에서 무적신단이 있는 게 되게 저거였네. 신의 한 수였네. 재감신단 너무 좋고. 철사형님 감사합니다. 원시고대 드랍률 업업 업업.
진실 너를 불태우리.
<clears throat> 이거 미션이 상당히 쉬운 미션이었네요. Good good. 야, 도전균열 그래.
진실
이거 시즌 초반에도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. 우상족이 너무 귀여워요. 얘들이 귀엽다고? <laughs> 얼굴 보이세요? 이게 귀여워?
심심한 분이시여.
와, 이속신단 먹으니까 난리 났네. 많이 어렵지 않네요. 신단은 3개 정도 나왔고.
전령들이 날 공모해.
오케이. Easy easy. 상당히 쉽게 클리어가 됐네요.